안녕.
<laughs> 오늘 뭐 만들 거예요?
딸만이에요.
젤리요?
네.
젤리가 어딨어요?
짜잔!
우와, 이게 뭐야? 이거는 물고기 모양 젤리 만드는 거고, 이거는 도넛 모양 젤리 만드는 거래요. 우리 만들어 볼까?
응.
안에 뭐가 들어있나 볼게요. 우와.
와, 이게
우와. 여기 보니까 물 한 컵이랑 가위가 필요하다고 그래서 물 한 컵, 그리고 가위 준비했어요. 처음에 할 게 요거 모형 틀에 있는 요 부분을 잘라주래요. 잘라볼게요. 그 다음은 여기 봉지를 잘라서 다가 물을 부어서 여기다가 부어주면 된대.
<laughs>
됐다. 이렇게 해서
네.
어떻게 부어야 되지? 오, 됐다. 됐고, 한 번, 두 번, 세 번 하라 그랬으니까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세 번, 세 번. 그 다음에 포크 어디 있어요? 포크, 응.
여기요.
들어있는 포크로 잘 저어주세요. 써있네. 이게 굳을 수도 있으니까 빨리 저어줘야 된대요. 빨리 저어서, 빨리 저어서, 요렇게, 요렇게. 이거를 여기 틀에다가 굽기 전에 빨리 부어야 된대. 다시 같이 해보자, 우리. 같이. 우와. 이번엔 문어. 이번에는 노란색 젤리를 만들어서 부어볼게요. 물고기. 어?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잘하면 젤리가 안 될 수도 있어요. 뭔가 물이 너무 많아. 잘 안 섞었나 봐. 어떡해.
음.
이거 노란색은 실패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잘 안 섞었나 봐요, 이게. 더 찐덕찐덕해야 되는데. 어떡해. 젤리 안 될 수도 있어요. 이따 한번 봅시다. 아이, 아깝다. 이제 이거는 빨간색? 주황색? 한 번 더.
엄마, 해봉이 물 부어야 된대.
이렇게 내려가요. 맞아요. 세 번 부어야 된대요.
아, 우와. 섞으니까 이거 무슨 색 같아? 무슨 색이야?
핑크.
<gasps> 딩동댕! 이거 보세요. 만들어 봅시다. 오, 이쁘다. 핑크. 어때요? <laughs> 맛있지?
응.
이거 젤리 만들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그지? 짜잔. 아, 이쁘다. 핑크, 옐로우, 블루. 눈 가리고 있어? 두구두구. 짜잔! <laughs> 젤리랑 초콜릿 냉장고에서 꺼내왔어요.
우와, 우와.
우와, 젤리 됐어?
어.
말랑말랑하지?
어.
이 접시에다가 한번 부어보자. 오, 와! 아! 이거 뭐야, 상어? 이쁘다. 그리고 이번엔 불러주세요. 우와, 이거는 뭐야, 물고기.
엄마, 이번엔 나 혼자 해볼게.
오, 나온다. 아, 섰어. 일어섰어. 우와, 섰어. 안녕. 이거 봐, 이거 봐. 안녕. 오. 이거 뭐예요?
우와! 문어.
문어. 문어.
엄마, 이것 때문에
이제 젤리를 다 뺐고, 이제 초콜릿 빼볼게요. <laughs> 여기 놔주세요.
우와.
맛있을 거야. 다시 놔주세요.
우와.
우와, 뒤에는 이쁘다, 그래도. 그지?
엄마, 꽃게 깔렸다, 꽃.
꽃 같지?
응, 우와.
또, 아, 거꾸로 뒤집어. 뒤집어. 뒤집는 게 더 이쁘니까. 아, 이거 도넛 모양이 잘 됐어야 되는데. 하고, 또 초코도 뒤로, 뒤로.
우와.
짜잔!
이거,
<laughs> 보세요, 여러분. 오. <laughs> 엄마랑 호영이가 만든 젤리랑 초콜릿 이제 꾸며볼까?
응.
봐봐. 아, 이뻐! 아, 이뻐! 꽃 같아요. 꽃! 너무 이쁜데? 엄마도 뿅. 이거는 데코레이션 이렇게 하고, 그리고 우와! 아, 이쁘다. 놓고 또 하나 뿌려주세요. 바다 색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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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laughs> 완성! 맛을 봅시다. 해마? 해마 먹어볼래요? 어때요?
응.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응.
맛있어. 초콜릿 맛있어. 만들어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그지?
응. 여러분들 많이 오세요.
<laughs> 여러분도 만들어보세요. 한 거야? <laughs> 친구들도 만들어보세요. 맛있다.
응.